형들, 미국이 지금 하고 있는 거 생각보다 훨씬 거칠다. 무역 전쟁이 아니라 감세로 아예 체제를 다시 짜고 있어. 그 규모가 무려 3.4조 달러야. 우리나라 GDP 2배를 그냥 집어넣는 거지. 근데 형들, 진짜 무서운 건 따로 있어. 이번에 트럼프가 밀어붙인 건 그냥 감세가 아니라 영구 감세야. 2017년에 잠깐 하자고 만든 거. 이제 끝도 없이 가겠다는 거지. 기업 입장에선 이게 게임 체인저야. 세금 불확실성 사라지면 현금 흐름 안정되고 주가랑 valuation은 당연히 올라가겠지. 기계 사고 공장 세우면 비용으로 바로 처리돼. 반도체 지으면 세금 혜택 더 커지고 방산, 사모펀드, 석유가스까지 어디 하나 빠지는 데가 없어. 스타트업 투자자한텐 양도세 감면 한도까지 늘려줬어. 근데 이게 전부일까? 아니지. 이 법안 뒤엔 거대한 그림이 숨겨져 있어. 감세 덕에 부자들은 웃지만 메디케이드 예산은 잘려나가. 전기차랑 청정에너지 혜택도 줄어들거나 사라질 가능성 커. 게다가 10년 뒤 재정 적자 3.4조 달러 더 쌓인다는 경고도 나왔어. 이건 그냥 정책이 아니라 미국의 미래를 걸고 벌이는 베팅이야. 근데 형들, 지금 시장 분위기 보면 좀 소름 돋아. S&P 500은 200일선 훌쩍 넘었고 신고가 종목 비중이 93.9%야. 완전 탐욕 구간이지. 이 와중에 crypto는 조용해. 비트코인이 오히려 더 싸고 안정적이란 얘기까지 나오는 중. 고용 지표는 엇갈려. 미국 태생은 늘고 이민자는 줄고. 근데 파월은 아직 금리 안 내릴 생각 없어 보여. 그런데도 미국은 AI 투자로 다시 반전을 노리고 있어. 마이크로소프트가 9,000명 자르면서도 생산성은 더 올린다고 하지. 인플레 없이 생산성으로 승부 보겠다는 거야. 형들, 이건 단순한 주식 투자 얘기가 아니야. 미국이 감세, AI 투자라는 삼각편대로 다시 한번 전 세계 경제의 중심으로 가고 있다는 거. 급등남 지금 바로 구독하고 같이 급등하자.